삼겹살 먹을 때 필수 쌈 채소 깻잎. 흰쌀밥에 먹으면 밥도둑이 따로 없고요. 특유의 맛과 향은 어떤 재료와도 어우러지며 입맛을 사로잡는데요. 깻잎하면 금산 추부 깻잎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와, 진짜 향긋하다. 쌈을 입으로 넣었는데 이 깻잎 향이 막 코로 나와요. <laughs> 와, 진짜 그 정도로 향이 진해요.
인삼의 고장 금산의 또 하나의 보물 깻잎을 소개합니다.
와, 진짜 추부에 오니까 눈에 보이는 게 다 하우스예요. 진짜 많다. 저 하우스 안에 깻잎이 있다는 거죠? 빨리 가봐야겠다. 우와!
온실 안은 온통 초록 물결로 넘실대는데요. 이게 바로 추부의 자랑 깻잎입니다. 이곳에서는 연중 무휴 깻잎 수확이 이루어지는데요. 따고 또 따도 쑥쑥 자라주니 농민들에게는 귀한 보물입니다.
금산하면 인삼, 그리고 또 금산 추부하면 깻잎으로 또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추부 지역에 깻잎 생산량이 전국 한 15%에서 20% 정도 차지합니다. 근데 그 차지할 수 있는 조건이 일단 내륙 지역인데 사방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오목한 이런 지역에서 기후 조건이 그 깻잎에 맞고 그런 부분들이 추부 깻잎 명품 유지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추부 깻잎은 유난히 잎이 크고 두꺼운 데다 향기 또한 진한 게 특징입니다.
와, 향 진짜 좋다. 오, 와, 향 진짜 진해요. 아니, 근데 오늘 느낀 건데요. 이거 뭔가 깻잎이 제 마음 하트 같지 않아요?
사랑의 마음이 깻잎에 전달돼 갖고 이게 우리 농심입니다.
응.
원래 깻잎 그 모양이 하트 모양이 나야 되고 이 하트 모양이 최고의 상품입니다.
아니, 딱 보기에도 오늘 하트 모양이 엄청 많아요. 그러면 제가 이 마음을 담아서 저도 따뜻한 마음으로 도와드릴게요.
밑에를 바짝 잡아주세요. 잎을 따서 잎을 잡쳐서 제껴주면 됩니다.
잎을 잡고 아래로 당겨주면 되는데요.
이렇게 밑에 댄 다음에
똑, 딱.
또, 와! 근데 이거 똑 딱 할 때마다 이 제 코를 자극하는 그 깻잎 향이 너무 좋은데요?
예.
막 음식 생각나요, 아침부터.
맛있겠죠?
딱, 와, 이거 진짜 쉽다.
똑, 딱. 빨리 해야 돼요.
알았어요?
똑, 딱. 자, 1초에 하나씩. 똑, 딱.
똑. 에이, 조금 느리네. <laughs>
똑, 딱.
우리 대표님, 박치는 안 되시겠다. 깻잎 따다 보면.
노래 잘해요.
<laughs> 제가 오늘 100장 딸 테니까요. 노동요 한번 해주시면 어때요?
할 수 있는 노래가 없습니다.
에이, 왜 그러실까?
<laughs>
한번 해주세요, 선생님.
똑딱밖에 못해요.
그럼 어디 가서 노래 잘한다는 말씀 하지 마세요.
절대 안 할게요. 제가 똑딱만 잘합니다.
<laughs>
빨리요. 똑딱. 빨리요.
똑딱.
똑딱.
재밌는데요? 똑딱똑딱.
유쾌한 농부님은 15년째 깻잎 농사를 짓고 있는데요. 추부면에서 깻잎이 재배된 역사는 생각보다 오래됐다고 합니다.
저희 추부에 쌈채로 들어온 지는 한 60여 년 가까이 됐어요.
60년이요?
예. 근데 이제 단지화된 거는 지금 48년째입니다.
우와. 진짜 역사와 전통이 있는 추부 깻잎이네요.
그래서 명품입니다.
2015년 전국 최초로 깻잎 특구로 지정된 이후 깻잎의 주산지로 거듭난 추부면. 이곳 추부면 일대에는 깻잎 작목반만 12개, 2,600여 농가가 깻잎을 재배하며 작년 한 해 생산량이 9,000톤에 이른다고 합니다.
정말 크네요.
아니, 전 사실 깻잎 한 장 좀 허투루 봤는데, 와, 진짜 앞으로는 정말 감사히 먹어야겠어요. 자, 이렇게 깻잎머리 싹 하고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많이 사랑해 주세요.
네, 하트 하트.
수확을 마친 깻잎이 소비자를 만나기 전 거쳐가는 곳이 바로 이곳 유통센터입니다.
와, 뭐야? 엄청 넓다.
농가에서 질 좋은 깻잎을 생산하면 이곳에서는 선별과 포장을 거쳐 유통까지 이루어지는데요. 전국 각지로 나가는 만큼 들어오는 깻잎마다 꼼꼼하게 살펴봅니다.
제가 이렇게 훑게 봐도요, 뭔가 흠잡을 데가 없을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세세하게 보시는 거예요?
네. 네, 이 추부깻잎이라는 브랜드를 신뢰하고 구매하시는 소비자님들이 있으시기 때문에요. 이렇게 검품 과정을 철저히 준수해가지고 이제 품질 관리를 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선별 포장 라인에 들어서면 어마어마한 규모의 눈이 휘둥그레지는데요. 신선도 유지를 위해 당일 입고 당일 출고는 필수! 깻잎을 출하하는 손놀림이 분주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산지에서의 다양한 노력으로 깻잎 매출액은 매년 최고 기록을 경신하고 있습니다.
진짜 빠르시네요, 손이.
하루에 유통량이 얼마나 되는 거예요?
하루 2에서 3톤가량의 물량이 움직여지고 있습니다.
2톤이요?
네.
2톤에서 3톤? 우리나라 사람들이 깻잎 좋아하는 건 알았는데 이렇게 많이 먹는 줄은 몰랐어요.
네.
포장을 마친 깻잎은 전국 각지 온라인과 오프라인 매장으로 판매되는데요. 명품 추부 깻잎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타 지역보다 10에서 15%가량 높은 가격을 받는다고 하고요. 해외로 수출도 되고 있습니다.
해외 수출도 활성화되어 있는데요. 홍콩, 싱가포르, 대만, 일본, 미주 지역으로 해서 1년에 150만 불 넘는 물량이 수출되고 있습니다.
와, 한국인뿐만 아니라 전 세계인들이 사랑하는 우리 금산 추부 깻잎. 저도 앞으로 맛있게 더 많이 먹어야겠어요.
네, 많이 드셔야 되죠. 그래서 깻잎하고 아주 잘 어울리는 그 음식을 식당에다 준비를 해놨습니다.
우와, 저 그럼 바로 가봐도 되나요?
네네.
네, 오늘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깻잎과 찰떡궁합을 이룬다는 음식은 바로 한국인들이 사랑하는 삼겹살입니다.
맛있죠.
K푸드 하면 빠질 수 없는 거 삼겹살이고요.
고기죠.
저 삼겹살 하면 빠질 수 없는 게 깻잎이잖아요.
궁합이 찰떡궁합이거든요. 이게 떨어질 수가 없어요.
맞아요. 진짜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잖아요. 아니, 이 조합, 이 맛은 진짜 다들 아실 것 같은데.
네.
이거 깻잎, 깻잎. 이거 제가 따고 온 그 추부 깻잎이죠?
그러죠. 이거 보약이야.
와, 진짜 향긋하다.
아주 향긋하죠?
이번엔 깻잎에 흰 쌀밥만 얹고 쌈장 조금 추가해서 맛보는데요. 구수한 밥과 향긋한 깻잎이 환상의 조화를 이룹니다.
아니, 진짜 다른 반찬 필요 없어요. 이 맛이죠.
그 맛이에요, 바로.
깻잎하면 장아찌를 빼놓을 수 없는데요. 은은한 깻잎향과 간장의 짭조름함, 그리고 고춧가루의 매콤함까지 밥을 부르는 진정한 밥도둑입니다.
아, 침 고이네요.
아, 오늘 정말.
진짜 맛있어요. 뭐 매콤함과 그 짭짤함과 이 감칠맛의 조화가, 아니 이거 뭐 비법 소스가 들어갔나?
그게 아니고 깻잎이 맛있어서. 네.
진짜 추부 깻잎은 이 향이 남달라요. 오, 너무 맛있어요.
밭에 가서 따는 거 보고 농사 지시는 거 보면 더 맛이 나요. 얼마나 노력하고 그럼 소독 하나도 안 하고 이거 일일이 다 벌레 그거 해서 해놓은 거 보면 너무나 이거 소중한 거예요.
소중한 깻잎의 최고의 파트너 삼겹살이 맛있게 익었습니다. 잘 익은 삼겹살을 깻잎에 올리고 쌈을 싸 먹으면 그 맛 말 안 해도 다들 아시죠?
알죠, 알죠.
이게 진짜 아는 맛이 무서워요.
그렇죠.
와, 아니 지금 보고 계신 시청자 여러분들 입에 막 침이 싹 고이실 것 같은데 그 맛이에요, 그 맛. 이게 부드러운 고기에 그 고기를 은은하게 감싸는 그 깻잎의 향이 와, 고기도 너무 맛있지만 이 고기를 싸먹는 깻잎까지 다 진짜 너무 맛있으니까 와, 진짜 3인분, 4인분 먹고 갈 것 같아요.
보통 손님들 한 3인분 이상 드셔요.
이번엔 생깻잎 위에 초절임 깻잎을 올린 후 삼겹살을 얹어 맛을 보는데요. 두 가지 깻잎이 고기의 느끼함을 잡아주면서 더욱 식욕을 자극합니다.
와.
아, 진짜 얘기 듣던 대로 아는 맛이 무섭잖아요.
오늘 현기증 나네요.
예, 끝나고 삼겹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맛있어.
깻잎 장아찌에 삼겹살을 싸먹는 맛도 일품인데요. 깻잎 하나로 이렇게 다채로운 맛의 조합이 펼쳐집니다.
똑같은 깻잎인데 식감이 다르죠?
달라요.
이거 다르고 이거 다르고 저거 다르고.
이거 다르고.
특히 여자들은 더 많이 먹어야 돼.
왜요?
왠 줄 알아? 피부에도 아주 좋아요. 내 피부 좋지 않아요?
그래요? 어머!
내 깻잎을 많이 먹어서 그래요.
언니, 진짜네요?
한번 봐요.
어머니 어떻게 주름이 하나도 없으신 것 같아요.
깻잎을 많이 먹어서.
<laughs>
몸에 좋은 깻잎 먹어도 먹어도 질리지가 않습니다.
맛있지?
아우, 너무 맛있어요. 말해 뭐해, 말해 뭐해.
맨날 먹는 거지만 맛이 있어요. 응?
큰일이네. 기름값 많이 들게 생겼어요.
왜요?
아니, 고기 먹으러 금산까지 오게 생겼잖아요. 너무 맛있어가지고.
아유, 그게 뭘 걱정을 해. 내가 기름값은 디시 해줄게.
아이, 디스해주지 마시고 저 요 깻잎 장아찌 요거 두세 그릇씩 먹어도요.
응? 응?
눈치 주지 마세요.
아이고, 암만 많이 먹을수록 좋지.
<laughs> 정말요? 저 옵니다.
아유, 그럼. 에, 꼭 와.
농민들의 든든한 효자 작물이자 수출 역군으로 거듭난 추부 깻잎. 맛과 향, 영양까지 사로잡은 우리 식탁의 팔방미인인데요. 새 봄 추부 깻잎으로 향긋한 밥상을 차려보시면 어떨까요?